양협사,
어, 대회 삼 일차 되는 날입니다. 안타깝게도 어, 저희 대표팀이 어저께 그 랭킹 라운드랑 elimination 라운드에서 모두 탈락하면서 이 해당 대회를 저조한 성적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연습 경기장에는 총 어, 육십 미터까지 해서 열 개의 연습 사대들이 오 미터 간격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어, 엔드별로 활을 쏘면서 그 미터수를 감으로 하고 아마 조준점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되게 저도 되게 생소합니다. 저도 양궁협회 온 지 이제 삼 년이 되었는데 이렇게 보면서 또 이렇게 익혀가는 게 되게 새로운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이 또 국내에서도 이루어지면은 되게 재밌는 또 스포츠 이벤트로 자리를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여기 아본데일 파크는 그 compound 경기랑 field archery 경기랑 또 barebow 경기들이 진행이 되거든요. 양궁을 통해서 약간 스포츠 종합대회 같은 느낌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양협사,
네, 여러분, 여기는 지금 compound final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 final 경기장입니다. 이렇게 호수가 있는 곳에서 호수를 넘어서 어, 타겟이 설치가 되어 있고 저렇게 사대가 저 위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Scores are confirmed. Six arrows remaining in this semifinal match. It is Lopez in the lead and Ellison shooting first on target number one.
어, 매우 멋있어요. 그래서 어느, 어느 장소에서든 그 거리만 나오면 이렇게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 뭔가 양궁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국내에서도 멋진 경기장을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도시랑 그리고 자연이랑 함께 어우러지고 또 많은 관중분들이랑 팬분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발전해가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Ten.
대표팀이 아쉽게 어쨌든 예선에서 탈락했지만 제가 좀 더 잘 준비해서 다음 월드게임에는 더 좋은 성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저희 협회에서도 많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en. Water to make sure that you stay hydrated and cool.
양협사라는 컨텐츠를 기획 중이에요. 그래서 양궁협회 사람들이라는 컨텐츠를 하는데 얼굴은 많이 나오진 않고 그래서 저희가 하는 일들을 그래도 여러분이랑 함께 공유드리면서 저희 양궁의 발전, 그리고 더 나아가 스포츠, 어, 종목들의 발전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열심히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It's going to be a hot one out there. It is only nine thirty almost in the morning, and it is hot. Please make sure you're drinking lots of water. Right now, we are looking like the confirmed one nineteen to one thirteen. Three arrows left in this semifinal match. Let's hear it for these two ladies. How about Toria Ellison from Slovenia?
양협사.
네, 여러분, 잠깐, 어, 자유시간에 틈을 내서 여기에 있는 전망대에 올라왔는데 와, 너무 무섭습니다. 다리가 후들후들 거리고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와, 아래를 쳐다볼 수가 없어요. 너무 무섭습니다. 이 월드게임 버밍엄의 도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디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은 여기를 무료로 입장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Red Mountain이라고 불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돌 색깔들이 다 빨간색이에요. 처음에 도시를 건설할 때 보여주는 역사들을 조금 남겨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철을 만들고 그리고 저희 뭐죠? 아무튼 제가 생각이 안 납니다.
양협사.
어, 호텔 체크아웃을 방금만 마쳤고요. 이제 공항에 가서 렌트카를 반납하고 선수단은 네 시에 선수촌에서 버스를 타고 출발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는 공항에서 먼저 가서 선수단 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이따 공항에 가서 다시 한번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차를 반납하러 왔습니다. 아, 그래도 저희 선수단에게 많은 도움을 준 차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반납하고, 아, 마지막으로 저희 또 도움을 준 주차증입니다. 이 어세스를 받아놓으면 선수들 경기장에게 어, 가까이 갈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저희는 델타 항공을 이용하는데요. 아틀란타까지 가는데 체크인을 저는 이제 이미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선수단이 네 시에 출발하니까 선수단 도착할 만한 곳에 밖에 나가서 기다려 있어 보려고요. 화살 케이스에 대한 사이즈 extra charge를 해야 돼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선수단을 데리러 다녀오겠습니다. 감독님, 저희 가서 터미널에서 간단하게 햄버거나 하나씩 타코 먹을까?